쪽에서는 폭포가 돼가지고 땀이 잘잘잘이고 앞으로는 계곡 사이로 물줄기가 두 줄로 줄줄줄. 그나마 대갑박은 요거 하나 처음 했더니 그나마 땀이 덜 줄라네. 자, 앞에 젊은 것들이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노래를 안 하려다가 나도 하고 가려고. 자, 여러분들 내가 부탁 하나 할게 있수다. 음악 하면 여러분들 큐 이렇게 해주셔. 알았수가? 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저기서 음악을 땅 딱 틀어주거든. 잠깐만 나 폼 좀 잡고 폼. 자, 다 같이 음악! 큐! 남해 용왕 우연 특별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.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에 가니 제약이라 이르시니 이 말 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. 헤이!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얼씨구 얼씨구 난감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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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 난감하네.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가냐 오빠냐 난 말이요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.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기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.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난감하네. 좋다. 아, 지하뜬 일이 하야 별주부 세상에 나오는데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거는 어떻게는 쫑끈이고 방끈. 아, 저놈이 바로 토끼겠다. 예, 별주부 하는 말이. 에이. 아이고 조선생 정말 반갑소. 나는 용궁손 별주부예요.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하니 아짜짜짜짜짜짜짜짜 용궁 갑시다. 하이. 거기엔 산에 짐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나와 용궁 가서 부귀영화 어머 어머 미끄러워. 어머 어머 어지러워. 어머 어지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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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 이놈아! 남해용아 우리한테 떠나야 아무리 약을 써도 해결이 무효라. 이에 별주부에게 두개간을 구하라 하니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. 뭐야, 나 아침 8시 반부터 왔는데 고마워. 자, 이제부터 제라하게 풍류를 누려보겠습니다. 내가 여기 올 때는 딴딴한 노래는 안 된다고 그랬는데 무대는 내 맘이지 뭐. 어? 나를 다음에 안 불러주면 어쩔 수가 없고. 자, 신나게 갑시다. 큐 장구 갑시다. 샤.
해장국 자리 꺼라 다시 호마 고향 산천 과거 보려 한양 찾아 떠나가는 나그네 해남군 알상축제 천번만번 빌고 빌며 정도세 안장이네 실어주던 아 역천열단양. 어젯밤 잠자리에 청룡 꿈을 꾸었더라. 정노세야 흥겨워라 공학 따라 소리쳐라. 금방에 이름 걸고 금이 화량 그날에는 무엇을 남자에게 사서 가리. 아, 역천열단양.
크게 시작. 아우, 나는 여러분들이 앵콜 할 줄 모르고 음악을 준비를 안 했는데 사실은 좀 했어요. 좀 했어요. 내가 작년에 왔을 때 내가 여기서 우리 신랑님을 찾아신데 우리 신랑님이 도망가 버렸어. 아, 도망가 버려? 몰라. 이 인간이 내가 저번에 올 때 중전마마 품으로 와가지고 찾았더니 원래는 꼴보기 싫었나. 아까는 봤는데 없어져 버렸네. 내년에 나 불러줄란가 말란가는 모르겠는데 안 불러줘도 찾아와야지 내년에. 아 진짜. 자, 마지막 곡 내가 빨리 끝내. 저거 상품 추첨하지. 갑시다. 같이 놉시다. 해! 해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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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해! 자, 언니들 개나리 처녀. 자, 뒤에 언니 오빠 삼촌들 같이 할게요.
개나리 또 나올 나의 사랑 청년 개나리 처녀
헤이!
주둥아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주름지네.
좋다. 어이야. 언니 아까 놀았잖아. 언니 패스. 아, 아니 놀아 언니. 자, 자,
서한강 고개 넘어 솔로는 저 평화 가는 길 먼다해도 내 품에 시려마.
자, 언니 노래 부를 기회 줄게. 네. 노래 부를 기회 줄게. 나 개나리 처녀 노래 안다. 손. 노래. 개나리 처녀 안다. 뭐야? 어?
보며 한숨 짓는 개나리 처녀 도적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주름지네. 어허야 기가 막혀. 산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너너
어디
어딜 가니 잡고서 탄식해도 장군님 아니오.
장군님 아니오.
나만 노려.
아싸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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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좋아, 좋아. 아이, 자, 자. 왜?
감사합니다.
왜? 한참 모르겠는데 왜?
끝난. 끝난.
아, 끝나. 차려, 차려, 차려. 차려.